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면서 안보 불안에 휩싸인 일본은 핵무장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내부의 반발 여론에 부딪혀 나라가 분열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힘겨루기 상황 속에서 일본 정부의 귀를 의심하게 하는 소식이 들려죠. 바로 한국이 일본보다 앞서 핵을 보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미국이 한국에게 먼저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그치지 않고 국제안보기구 창설 멤버로 한국을 초대한 상황. 바이든이 노린 회심의 수에 일본 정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동아시아를 뒤흔든 이 소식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전술핵을 남겨야 했다. 폭탄 발언을 내뱉은 그는 자신감에 찬 목소리로 말을 이었는데요. 여러 선택지를 두고 고민해야 한다. 현재 일본에게 핵은 꼭 필요하다. 그의 말이 끝난 뒤 전 일본 열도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전술핵 발언으로 갑자기 주목을 받은 인물은 정계에서 퇴진한 걸로 알려진 아베 신조 전 총리였습니다. 그는 최근 여러 인터뷰를 통해 핵 필요성을 강조, 우크라이나처럼 되지 않기 위해 일본은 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이에 호응하듯 전 자민당 간사장인 이시바 시게루는 아베 총리의 말을 두둔하며 핵공유 정책은 다른 유럽 국가에서도 취하고 있으니 이를 검증하는 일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자민당 내부에서도 아베 전 총리를 지지하는 발언이 잇따르자 현 일본 총리인 기시다 후미오는 직접 언론 인터뷰를 통해 비핵 3원칙을 지키고 있는 일본은 핵공유를 인정할 수 없다고 딱 자르며 아베 전 총리의 발언을 견제했습니다. 후미오가 주로 활동하는 지역구는 히로시마. 대표적인 원폭 피폭지로 핵에 대한 반감이 심한 지역이기에 이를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 주요 입장인데요. 이제까지는 핵보유에 대해 반대 여론과 찬성 여론 중 반대 여론이 앞서 있었던 상황이라 기시다 총리의 말에 힘이 실렸지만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어지면서 상황이 반전되었죠. 특히 쿠릴 열도 분쟁으로 러시아와 갈등을 겪고 있는 일본은 최근 러시아 함대가 일본의 역 주변을 맴돌며 시위를 한 사건까지 겪었기에 러시아에 대한 경각심이 최고조에 달해 있었습니다. 이런 위태로운 상황에서 아베 총리가 기시다 후미오 총리를 반박하며 핵공유 논제를 끌고 온 것이죠. 강력한 일본을 위해서 핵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지지 세력이 결집하고 있습니다.
제2야당인 일본 유신회조차 핵공유 문제를 직접 거론하며 아예 핵잠수함을 들여오자는 이야기까지 등장. 마스이 이치로 일본 유신회 대표는 핵을 빌미로 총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본 여론조사에서도 10명 중 8명이 일본 안보가 위험하다고 답변하며 시민들을 무력을 사용한 러시아의 현상 변경 시도를 허용한다면 이는 차후 중국을 자극해 일본 안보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바라봤죠. 직 총리와 현직 총리의 기싸움으로 번져가며 이 문제는 일본 정계는 물론이고 일본 시민들에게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유약했던 일본의 모습을 탈피하고 강한 일본을 원하는 보수파들의 논리가 전쟁을 계기로 확산된 것입니다. 후미오 입장에서는 매우 피곤한 일이 되었죠. 일본 열도가 양쪽으로 갈라지며 내분으로 번져 걸즈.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이 일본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바로 한국이 일본보다 먼저 핵분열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던 한국이 일본보다 더 빠르게 핵을 보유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하면서 한국은 선뜻 러시아 제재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러시아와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 한국 기업들을 생각하면 쉽게 내릴 수 있는 결정이 아니었는데요. 그러나 선진국으로 발돋움한 한국의 선택은 예전과 다른 무게감으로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세계를 이끌어가는 선도국으로 한국이 누구를 선택하는지는 미국과 러시아 모두 초미의 관심사였죠. 우크라이나 선정에서 한국의 선택은 미국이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기로 결정하면서 러시아 먼저 제안에도 동의 미국과 손을 잡고 전방위 압박에 가세하기로 결정했죠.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국가인 한국이 미국의 편을 들며 확실하게 편을 조성하자 미국은 한국이 예전부터 원했던 핵을 제공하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한국은 예전부터 핵을 갖추기를 원했습니다. 부터 시작된 핵개발은 그러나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고 미국의 핵우산 아래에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만 했죠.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고 국제 정세가 다급하게 돌아가면서 한국 내에서 핵무장에 대한 여론이 솟으면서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인식이 퍼진 것이죠. 미국도 과거 핵우산 전략을 고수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겪으면서 다른 국가들의 핵무장을 막을 명분이 없었죠. 핵만큼 강력한 방어무기도 없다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결국 미국은 나토식 핵공유 프로그램을 한국에게 제안, 향후 몇 년 이내에 한국이 핵에 접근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고 나오며 한 발 물러선 것입니다.
나토식 핵공이란 전술핵 재배치를 의미하며 만약 핵공을 프로그램에 가입한 국가가 공격을 받았을 경우 핵을 이용해 보복할 수 있게 허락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말해 미국이 가진 핵을 한국에서 이용할 수 있게 미국 본토 핵을 한국으로 옮긴다는 이야기입니다. 북한이나 중국의 공격을 받을 경우 한국은 이 핵으로 보복이 가능해지죠. 이에 더 나아가 미국은 한국에게 국제안보기구의 일원으로 참여하길 권유 한국과 주요 국가들이 합쳐진 초국가적인 단체를 구성해 향후 있을 무력 분쟁에 대비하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미 파이브는 오커스를 비롯해 쿼드 등 다양한 국가들과 협력체제를 구축하며 경쟁 상대로 떠오른 중국과 적대적 태도를 취하는 러시아를 압박할 준비를 실행에 옮긴 바 있습니다. 당시 많은 이들이 바이든의 다자간 외교 동맹을 바라보고 대체 미국이 어떤 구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 강한 의구심을 품었는데요. 그런데 국제안보기구 창설 논의가 새어나오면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된 것입니다. 동안 미국과 협력관계를 유지해온 영국, 호주, 캐나다, EU를 비롯해 한국까지 아우르는 대규모 단체를 결성. 중국과 러시아의 견제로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는 유엔을 대체할 강력한 기구를 결성하는 것으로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드러난 것이죠. 현재 각국 실무진들이 화상회의를 통해 조직의 구성과 내부 인력 배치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뉴욕에서도 조율을 위한 비공식 회의가 열렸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이 미국의 손을 들면서 일본보다 먼저 핵을 받게 되었고 심지어는 새로운 국제기구의 창립 멤버로 자리 잡게 된 셈이죠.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국정연설을 통해 러시아 봉쇄가 효과적이며 이를 위해 자유세계가 힘을 모으고 있다고 언급, 특별히 한국의 이름을 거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바이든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친서를 보내며 우크라이나 주권을 지지하는 한국의 모습은 세계 국가의 귀감이 될 것이며 국제 질서 수호에 있어 한국의 리더십은 중요하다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편으로 돌아선 한국의 분노 러시아인에게 비호적인 국가 리스트에 한국을 포함하면서 한국에 대해 강력한 제재가 들어갈 것을 선포했죠. 중국 역시 한국이 포함된 국제안보기구 결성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며 미국은 중국을 향해 제로섬 게임을 실행하고 있고 이 문제는 중국 권력 계속해서 자극하는 요인이 되고 있다고 언급했죠.
충격을 받은 국가는 바로 일본이죠. 핵무장 여론으로 나라가 갈리기 직전인 일본은 자신보다 한국이 먼저 핵을 보유할 수 있게 되고 미국에게서 국제안보기구 초청까지 받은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베 총리는 한국의 참여 소식에 할 말이 없다며 자리를 피했고 기시다 후미오 총리도 한국의 약진에 별다른 말을 남기지 않는 상황. 하지만 충격을 받은 이들은 정적으로 돌변한 상대를 대상으로 날선 비판을 쏟아내며 권력 다툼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게 인정받고 핵을 받으려고 안간 힘을 쓰는 일본과 다르게 미국과 손만 잡았을 뿐인데도 핵으로 얻게 된 한국의 국격이 얼마나 상승했는지 알 수 있는 순간인데요. 세계 평화를 위해 결성될 국제안보기구에서 한국이 선진국으로서 책임을 다하길 바라며 앞으로 있을 국제 문제에 있어서 한국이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국가가 되길 바랍니다. 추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